밤이 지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동일 목사입니다. 이번 주에 둘째 날인 화요일 새벽, 영상으로는 여러분과 지금 여덟 번째 새벽 만나로 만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잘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어제 새벽엔 바보 목사에 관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바보 성도에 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훌륭한 바보들의 행진은 오직 목회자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묵묵히 참고 견디는 순수하고 훌륭한 성도들도 정말로 많습니다. 그런 헌신되고 충성된 그런 바보 성도들 때문에 교회가 아직 이렇게 우뚝 서 있는 거고, 그런 성숙한 성도들 때문에 목회자들이 힘을 얻어서 목회를 하는 겁니다. 저도 지나온 목회를 돌아볼 때 아론과 훌과 같은 참 좋은 성도들을 만났습니다. 좀 젊고 패기만 있었지 풋내기 목사였던 저를 품어주시고 칭찬해 주셨던 성도님들, 젊은 피가 내 안에서 흐르다 보니까 화도 잘 내고 설교하다 말고 분노도 표출을 잘했던, 다듬어지지 않았던 저를 받아주시고 훌륭한 목사가 되길 기대하며 기도해주고 믿고 따라준 성도들이 여기까지 오는 길에 있었기 때문에 아직도 부족한 제가 영광스럽게 목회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어떤 목사일까? 하나님 앞에 설 때 나는 어떤 목사로 평가를 받을까? 참 궁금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성도이십니까? 하나님 앞에 설 때 여러분은 어떤 성도로 주님으로부터 평가를 받을까요? 착하고 충성된 성도, 아니면 나태하고 불충했던 성도? 교회를 위해서라면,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바보의 자리에 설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제자라면 목회자만이 아니라 성도들도 때때로 머슴 취급, 그리고 바보 취급도 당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시고 여러분도 그분을 사랑하시니까 언제든지 그분을 위해서라면 바보의 자리에 서겠다라는 마음도 가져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산 사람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하늘나라에서 큰 자로 평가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 깊이 사랑에 빠져서 상사병에 걸린 사람들은 사랑하는 그 사람만 생각해도 좋아서 노다지에 막 희죽희죽 거리거든요. 안 그렇잖아요. 근데 똑같습니다. 예수님께 사랑에 빠지면 예수님 생각만 해도 너무나 좋은 겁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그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그분과 사랑에만 빠지면 좁은 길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같이 가지 않아도 고민하지 않습니다. 나를 이유 없이 미워하는 사람들, 나에게 피해를 입히는 사람들, 명예를 말살시키려고 하는 사람들, 말과 행실로 상처를 주는 사람들도 미워하지 않을 겁니다. 아니, 원수라 생각하는 그런 사람조차도 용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게 바로 사랑의 파워인 겁니다. 예수님만 진실로 사랑만 한다면 이게 모든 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지적 장애자들은 분해하지 않거든요. 늘 행복해야 합니다. 다운 증후군 중에는 암 환자가 한 명도 없다고 그러죠. 불편하고 답답한 건 있겠지만 늘 기쁘게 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 육체적이며 정신적인 약점을 갖고 태어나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그렇게 씩씩하고 기쁘게 살아가는데 왜 하나님을 믿는 정상적인 몸을 갖고 사는 우리는 그렇게 기쁘게 살지 못할까? 왜 우리는 작은 일에도 자꾸 쓰러지고 넘어지고 병도 왜 이렇게 많을까요? 그건 진정한 바보가 되지 못해서 그럴 것입니다. 설 죽어서 그럴 것일 것입니다. 교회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훌륭한 바보들도 있는 반면에 진짜 어리석은 바보들도 있습니다. 노다지 교인들과 싸우는 목회자들이고 툭하면 목회자들과 싸우는 평신도 지도자들입니다. 교단의 법규를 자기 편한 대로 철폐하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주님의 공동체 안에서 문제를 일으킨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막 직분 박탈시키고 쫓아내는 바보 목사들, 툭하면 법대로 합시다 라고 외치며 목회자들에게 대항하는 바보 성도들입니다. 반면에 교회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다 내 탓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주님의 그 몸된 교회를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며 평화를 만들어가는 평화의 도구인 훌륭한 바보입니다. 교회 안에 예수님 때문에 바보가 된 훌륭한 성도들이 많아져야 교회가 은혜롭고 건강해집니다. 무책임한 어리석은 바보들만 있으면 교회는 유난히 문제가 많은 한인회라든지 세상 단체들보다 더 추잡한 하류 단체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도 정신 바짝 차려야 되고 평신도 지도자들도 정신 차려야 되고 성도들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혜자란 대체 누굴까? 완벽함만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혜자란 예수님과 늘 가까이 지내는 사람, 순수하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상대방을 자기보다 더 낮게 여기며 겸손히 섬기며 사는 사람들이 지혜자들입니다. 이런 시대에서는 진짜 바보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성도들이 진짜 지혜자들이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바보가 되므로 다른 사람들이 행복을 느낀다면 기꺼이 바보의 자리에 서는 성도, 혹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만 기뻐하신다면 묵묵히 그 길을 가는 성도, 피땀 흘려 번 돈을 자기도 먹고 살기 힘들 텐데 덜커덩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금하는 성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건 끝까지 사절하는 성도, 설령 이 땅에서 성공의 길이 막히더라도 정직한 실패라면 기꺼이 실패하겠다라는 성도, 그런 사람들이 이 시대 사람들이 볼 때는 바보같이 보일지 몰라도 진짜 지혜로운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도 영광을 받으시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조차도 그 아름다운 모습에 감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성 찬양 중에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믿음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이 맡긴 사명 감당 잘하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어두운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이런 바보 같은 성도들이 모인 교회는 It's so healthy. 너무 건강하고 그리고 해피하고 성도님들이 아주 행복해하고 그리고 정말 말 그대로 좋은 교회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는 부러움의 대상인 천재보다 하나님이 알아주는 것에 만족하며 길을 걷는 평범한 성도, 세상의 판단이나 사람들의 평가에 목을 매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평가해 주실까에 더 관심을 기울이며 여전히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좁은 길을 걸어가는 성도, 잔머리 굴리지 않고 자신과 남들과 비교하지도 않고 사람들이 모함해도 괴롭긴 하지만 하나님께 기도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는 한나와 같은 성도, 어떤 상황에 처해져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가는 그런 여유롭고 넉넉한 바보 같은 성도들과 함께 이 땅을 행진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시편 85편 9절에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언젠가 이 땅에 푸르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기를 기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이 땅에 가득하기를 바라며 그런 바보 같은 사람들로 인해 수많은 지친 영혼들이 진정한 사랑을 알게 되기를 바라며 단순히 자신의 건강이나 뭔가를 성취해보려는 야심 때문에 달리는 마라톤이나 자깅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생기를 받은 수많은 바보 성도들과 열방을 향해 신나는 바보 대행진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있게 사시기 바랍니다. 바보라고 기죽어 살 필요 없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차원이 다른 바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황에 상관없이 상황이 썩 좋지 않아도 허허허 웃으면서 너털 웃음을 허허허 지으며 좋은 날을 기다리는 여유롭고 넉넉한 마음으로 평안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오늘이라는 시간을 지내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출입을 지켜주시는 사랑이 넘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귀한 성도님들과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주님처럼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이 있게 하시고 상황에 상관없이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약속해 주셨으니까 내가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으니 세상 끝날 때까지 임마누엘 되어주실 예수님을 늘 의지하면서 이 어려운 난관을 그렇게 믿음으로 잘 헤쳐나가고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 내려주시옵소서. 앞으로 2주간이 가장 힘든 2주가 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내다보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 자신들은 정신 바짝 차리고 건강에 유의하게 하시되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믿음으로 아무리 어려운 그런 상황이 처해져도 반드시 이겨나가고 우리 성도님 중에 단 한 분도 아프거나 열이 나거나 그리고 몸이 고통스럽거나 이런 일이 절대 없도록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까지 그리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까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